촬영장 이제 카메라맨이거든. 지금 개도의 설날이 와서 천대봉을 가고 있어.
어디로 가나요?
천대봉.
천재봉.
막 다닌다고 막 왜 하루 종일
기분이 엄청 딱 기둥부터 봐. 왜냐면 저희들이 밥이 연기가 나야 되는데 그러면 엄마가 없다는 거거든. 그럼 그때 가면은 이제 문이 다 전기문이 잠겨 있고 막 이러면 이제 그때부터 여기서부터 가슴이 이제 딱 하나 내려가는 거지. 이제 우울해, 약간 우울해지는 거야. 엄마가 없구나. 그럼 그때부터 내가 가서 뭘 해야 되고 이게 있어.
그러니까 여기에서 올라와 가지고
우리 초등학교 어린애가 맨날 그랬던 거야.
여기가 꼭대기야. 그래갖고
그래서
여기까지가 이제 갖고
이제 여기로 내려가는 거야.
여기로 내려가면 큰 동네.
학교.
우리 집부터 본다.
큰 동네 학교.
나는
초등학교 가는 길이 어딘가? 초등학교 가는 길.
그러고 살았다. 그래, 진짜
근데 여기까지 올라올 수 있으면 이 길이 더 빠르긴 하네.
이거 훨씬 빨라.
응.
지금 우리는 저 찻길로 가는 큰 동네 그 길은 가본 적이 없어.
빠르지.
그거는 이제 이렇게 큰 애들 많잖아. 근데 나는 그때 당시에 그래도 유일하게 매일 또 매일 밤 가방을 메고 다녔다? 근데 이제 내가 이제 또 키가 컸잖아, 초등학교 때. 그럼 선생님이 되게 이뻐했어. 그래갖고 마지막에 건빵을 쳐 나를 줬거든? 그러면 오다가 건빵 다 뺏기는 거야. 거기서 숨어있다가 남자애들이 나타나가지고 건빵 다 가방 다 뒤져. 다 건빵 다 뺏어가고. 옛날에 여기를 모여서 이야기하잖아. 그 선수 나쁜 선배들 막 그러면은 웃어 웃어.
아, 그래?
그랬다니까 나.
왜 큰 놈이 자취를 해?
왜냐면 이제 야간 수업 하는데 밤에 여자가 이제 가면 거기서 반찬이 한 번도 먹은 적이 없고 간장하고 집에서 싹대밖에 안 먹어.
중학교 때는 뭘 해갖고 먹겠냐 그럼.
근데 내가 원래 9살부터 밥은 했어, 밥은.
상처는 누구 집에서?
그 지금 그 집에 애기들이었어. 그때 내가 어디 막 태어날 때는 있어. 그 사장 있는데 바로 옆에. 하고 그 자취방에 이제 우리 친구들이 와서 놀 적을 생각 이야기하죠. 우리 모이면. 야, 우리 그때 <laughs> 네 자취할 때 가서 놀았던 거. 아, 더워 더워.
저기가 고흥, 고흥.
더워.
저기 산 넘어가 고흥.
나라
나라도.
고흥 말해도 그러는 거야.
더워, 더워. 덥다.
덥지?
덥네. 못 보여.
산에 올라. <laughs> 하나님이 창조하신 우리 개도의 땅.
아름다운
여기 천지봉이 두 개가 있는데 거기 올라가면 저 여수까지 다 한눈에 구경을 할 수가 있다.
네, 한번 보겠습니다.
천지봉이.
우리 엄마가 또 특허 특허냈어, 특허 엄마가.
엄마가 맨날 뭘 개척을 해. 이거는 그러면 엄마가 시간이가 내 개척을 터져. 그러니까 동생이 개척하니까 엄마는. 딸기도 또 우리 엄마가 뿌려. 이거 동네가 또 터져. 그 딸기도 팔아야 돼.
엄마가 딸기도 퍼뜨렸지, 양파도 퍼뜨렸지, 다 그랬어.
우리 회사는 이제 엄마가 지금은 자기가 죽는 거다 생각하는데 우리들 있다는 거
응, 엄마.
생각 자체를 아예 안 하는 거죠. 이제 엄마가 힘들게 이 생각을 하지 않은 거지.
저번에도 이렇게 좋았어? 소나무도 많고 개도는 진짜 좋아. 한라산보다 좋아 여기가. 소나무도 이렇게 많잖아. 한라산 가면 소나무 없어.
한라산도 끝까지 가보셨어요?
아니 저기 눈이 와갖고 못 올라갔어. 천지봉. 저기
그러니까 날씨가 허락되어야 갈 수 있는.
못 갔어. 거기 진달래꽃 정상까지.
근데 가보니까 개도만한 섬이 산이 없다.
없어. 이런 산 없어. 근데 임의로 다 좋게 길을 만들어놨기 때문에 편하게는 올라가, 제주도는. 우리는 자연 그대로잖아.
훼손된 게 없다.
뭐 누가 만들고 일부러 그런 게 아니고 자연 그대로 산을 등산해서 만들어서 가지고.
여기 어딥니까?
여기가 전라남도 여수시
와!
개도 보령리 나의 고향에서 천지에서 바라본
뭔 소리야?
여기가 천재봉 맞습니까?
천재봉은 아직 100m 더 가야 됩니다.
봉화불산. 500m.
여기는 봉화봉입니다.
여기서 중간 야호 한번 외치시죠.
야!
아니, 다 같이.
다 같이 맞춰서.
둘, 셋. 야호!
커피 커피.
풍경 죽이네. 영상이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복 많이 받으세요.
자, 안녕.
안녕.
건강하세요.
빅토리.
승리의 개도리.
승리 빅토리.
봉화산에 왔어요.
개도리 봉화산.
꼭 한번 오세요. 너무 좋아요.
꼭 한번 오세요.
Wow, it's so beautiful, isn't it?
앙똥지기.
옛날 이웃이 옛날
아, 이게 옛날 유시라고 합니다.
우리 시골에서 개도에서만 원래 씁니다.
우리는
큰 건데.
바닥은 겁나 큰데.
덕성 뽑지 마. 덕성 뽑지 마. 낙이야.
으차!
덕성 뽑으면 낙이야.
이렇게?
이렇게.
걔 숨겨야 되겠다. 숨기면 바르겠는데 저기.
이렇게 해서 쫙 벌리면 이렇게 꿀이 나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것을 이 초장에다가 탁 찍어서
오.
할머니의 새로운 취미. 잘 친다. 나중에 한판 붙어야겠다.
오, 잘해, 잘해. 네.
엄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
복 많이 받고 하는 일마다 잘 되기로 바라네.
예, 감사합니다.
건강하시고 하는 일마다 다 잘 돼야 돼. 어쨌든.
네, 늘 건강하시고 밝게 힘차게 사세요.
엄마 한번 웃어보세요.
하하하하.